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빠른 TT, 빠른 TT, 빠른 TT, 빠른 TT, 빠른 TT, TT. 설마 부활하지 않겠지? 좋았어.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안돼, 이게 아닌데. 제발 삑사리가 나면 안 되는데. 삑사리다. 내 눈, 내 눈. 죽으셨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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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위에 누가 없어요? Anybody there? 빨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올라왔다. <laughs> 아주 좋았다. 아, 좋은 생존이다. 아, 이게 바로 전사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무덤 위아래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기. 하면 올라와. 오케이. 이러면 좋은 낚시다. 아주 좋았다. 이러면 잡아버려야죠.
데마시아!
자, 다시 TT 하는 척. 자, 거강 넣어주시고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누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형님들 빨리 위에 누구 없어요? Anybody there? 누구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하, 자, 도망.
목표를 포착했다.
제발, 제발, 제발 도와줘. 다 올라왔어 이 징글징글한 것들. 저리가, 저리가. 들어와, 들어와. 아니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저리가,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이러다간 다 죽어. <laughs> 와, 몇 명이 온 거야. 아, 일단 1차 방어 성공. 오호.